공동정범과 양적 착오와 관련한 판례인데, 자, 요 부분입니다. 강도를 공모한 거예요. 여러 명이서. 근데 그 중에 일 인이 칼로 죽인 거죠. 강도 살인죄를 저지른 거예요. 그럼 나머지 사람들은 어떤 죄책을 질 것이냐? 강도 살인죄의 공동정범이 아니고 강도치사의 어, 죄책을 진다라는 요, 요 판례 구공도 이이육이 등산용 칼 사건입니다. 자, 사실관계를 보시면 피고인 일이죠. 피고인 일, 피고인 이, 피고인 삼 등이 등산용 칼을 이용해 강도를 공모한 거예요. 자, 강도를 공모한 겁니다. 공모의 내용은 강도라는 거죠. 그런데 범행 당시에 차 안에서 망을 보고 있던 피고인 이나 등산용 칼을 휴대하고 있던 피고인 일과 함께 차에서 내려서 피해자로부터 금품을 강취하려 했던 피고인 삼 등으로서는 우연히 현장을 목격하게 된 피해자 공소의 이를 피고인 일이 소지 중인 등산용 칼로 살해하여 강도 살인, 강도 살인 행위에 이를 것을 전혀 예상했다, 예상하지 못하였다고 보여지지 않으므로, 무슨 얘기예요? 등산용 칼을 가지고 강도를 한다. 아, 사람이 죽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것을 예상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따라서 음, 당연히 피고인 일은 죽인 사람은 강도 살인죄의 죄책을 지고 피고인 이, 삼은 예상할 수 있었으니까 강도 치사죄가 된다라고 판단한 겁니다. 피고인 일은 강도 살인죄, 피고인 이, 삼은 등산용 칼로 강도를 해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다 예상할 수 있었으니까 강도 치사의 죄책을 진다. 마치겠습니다.